예, pre-trip하고 이제 예, 출발하려고 합니다. 음, 깨끗하네, 이제는.
음, 거기 뭐 잘 닦으니까.
어, 어, 잘, 잘 해놨네.
나오기, 나오기 전에 다 깨끗하게 해주는 거 해주던데.
어, 어, 청소, 청소를 좀 해주더라고, 얘네들이.
엔진 오일이랑 뭐 다 그거 체크 다 해.
응, 예. 이거, 너, 어, 그러니까.
어, 이것도 꽉꽉 채워주고, 디에프도 채워주고, 디에프 한 번은 안 채워서 내가 했는데.
어. 나는 내가 채우려고 하니까 뭐 채워놨더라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trip, trip 끝나고 나 오면은 그때 바로 이제 채우라 그러더라고.
너무 잘해주더라.
그러니까 안 채워놓으면은 지들이 채우는.
아, trip 끝나고 채우래?
예, 끝나고 들어와가지고, 어.
나는 출발할 때,
시동 한번 걸, 걸어봤네, 참. 그러니까 밑에 뭐가 떨어져 있나, 밑에 뭐 기름이 떨어져 있나 이런 거 잘 보라고요.
어? 예, 예, 예.
어? 시동 걸어요. 지금 기름 얼마나 있어요?
그래?
어.
나는 지금 반이 있어. 반이 있는데 출발 시티 가가지고, 갔다 올게.
어, 거기서 채워가지고 아주. 덮어버려. 예, 이제, 이제 오늘 또 하루 일과를 시작합니다. 여기는 샌조지, 샌조지라는 곳이고요. 어, 어제 여기서 나란히, 예, 두 대가 여기서 이제 차박을 하고요. 어, 몇 가지 이제, 어, 부족한 부분들, 어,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도 재교육도 시키고, 그래서 오늘 또 하루 일정을 시작합니다. 아, 지금 아침부터, 아, 지금 이십구 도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여섯 시 오십 분이고요. 해가 뜨기 시작했는데 지금 산에 가려서 여기 아직까지는, 음, 해가 여기는 아직 안 들어오고 있어요. 오늘 또 뜨거운 유타, 유타를 또 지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와이오밍을 들어가면은 그래도, 음, 지대가 좀 높아지면서 좀, 좀 시원해질 것 같아요. 근데 유타도 이제 미국에서 뜨거운 도시 중에, 예, 하나거든요. 그런 애리조나, 유타, 이 뉴멕시코, 캘리포니아, 예. 어, 이쪽은 뭐 텍사스 이쪽은 엄-, 어마어마하게 더운 곳입니다. 이 아저씨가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나가야지. <laughs> 이제 어제 아침에, 아, 어제 저녁, 어제 여기 도착할 때 이제 시간이 부족해 가지고, 어, 어차피 이제 유타 넘어가 가지고 그 세다시티라는 곳에서, 어, 자고 거기서 이제 기름을 넣고 이렇게 아침에 출발하면 괜찮은데요. 음, 여기는 이제 파일럿이기 때문에 우리 이제 그 고정 거래, 거래, 거래 주유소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가가지고 또 세다시티에 가서 기름을 또 거기서 이제 완충해 가지고 그래서 이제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이제 어디서 내가 자느냐에 따라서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는 이제 이런 그 전략적으로 <laughs> 좀 이런 게 좀 필요하긴 한데요. 저는 이제 대부분 이제 러브스를 중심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아침에 뭐 기름을 넣어야 될 상황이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pre trip 시간에 다 그 같이 다 처리를 합니다. 그러면 중간에 가가지고, 어, 기름을 넣어야 될 일이 없죠. 어, 왜냐하면은 이제 truck stop 기름을 넣으러 한번 들어가면은 뭐 최소한 삼십 분 이상 걸리기 때문에, 음, 그 시간도 이제 어떨 때는 이제, 어, 전략적으로 아껴야죠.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결국은 트럭, 트럭커는 시간과 싸-, 싸움이고, 어, 저녁에는 또 주차와의 전쟁이죠. 예, 이제 계속 이제 유타에 이제 약간 높은 지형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오르막길이고요. 예, 산이, 산이 많은 유타입니다. Hello? Hello?
네, 형님.
예. 말씀하세요.
아, 물건 다 실었는데요.
어.
삼만 삼천 파운드밖에 안 되네?
어, 그러니까 그게, 그게 다 다르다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스케일 했어?
예. 이거 실내, 아니, 아니, 지금 이제 물건 실었는데, 지금 그, 삼, 저기, 삼십, 삼십구, 삼십구 피트에 맞춰놨거든요.
스케일 했어? 어, 어, 어,
그게 삼만 삼천 파운드인데, 지금 이제 실었어.
어,
근데 거기 게이지 보니까 사십밖에 안 돼, 사십.
어. 뭔데, 뭔데 제목이?
그, 저기, 시멘트, 그, 시멘트 그 슬래브라서, 그 네모 반듯반듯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바닥에 까는 건지, 뭐 하여튼, 시멘트에 시멘트, 시멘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 아. 어, 뒤에, 뒤에, 뒤에까지, 뒤에 바퀴까지 어디까지 찼는지 확인하고, 앞에 그러면은 그 계산, 어?
슬래브? 슬래브로 해야 되나? 맨 끝까지 다녔어요. 맨 끝에, 맨 끝에, 맨 끝에까지 쳤어요.
맨 끝에까지 실었다고?
예.
어. 그러면은 뒤에 축, 에, 뒤에 축을 최대한 사십일까지 밀어버려.
맨 끝에까지, 맨 끝에. 아, 그래요?
어, 그 사십에 맞춰져 있으면은, 그렇지.
내가 너무 앞으로 당겼나?
그러니까
지금, 지금, 지금,
앞에는 일단은 지금 오십, 오십 가까이도 안 갔기 때문에 그 뒤에가 많이, 많이 그 걸려 있을 수 있으니까 뒤, 어, 뒤로, 뒤로 이빠이 해봐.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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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스케일 가가지고, 스케일 가가지고 다시 한번 재, 재보고.
지금, 예, 딱 한, 한 사십일 정도 맞추면 될 것 같은데? 되려나, 그러면은?
어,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게 그 바렐당 그 무게가 대충 얼마가 되는가 이게 보고, 걔네들이 어떻게 뭐 싱글 더블로 실었는지 더블, 더블로만 다 맞췄는지 한번 봐, 봐보라고.
그냥 더블 쭉 가서 마지막 하나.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뭐 그게 그 바렐당 그렇게 무게는 얼마 안 나가겠네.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사십 일에 이랬다 마치고 가. 앞에가 너무 가, 가벼우니까 지금.
그러니까 지금, 예?
어, 앞에가 너무 가벼우니까 뒤에, 어,
예, 지금, 그러니까 지금 저기 사십밖에 안 되니까
어,
조금 더, 조금 더 이렇게 뒤로 당겨갖고서 뒤로 다시 뒤로 더 밀고
어, 어, 세 칸, 어, 세 칸, 세 칸 정도 더 밀어버려.
지금 백, 지금 백 칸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세 칸 더 밀으라고, 세 칸 더 뒤로.
예, 예.
그래가지고 가면은 좀 더 안정적이지.
그래서 저기 스케일, 스케일 할까요? 해볼까요?
아, 제발 무조건 삼만 파운드 넘어가면은 그게 뒤, 뒤에가 지금 그 뒤에 끝까지 찼으니까 그게 앞에는 지금 널널하지만은 그 전체적인 계산해보고, 예, 본인이 생각한 대로 계산을 해보고 그게 맞는지 가서 스케일 가서 다시 한번 해보라고. 그래야지 다음에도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내가 예측을 할 수가 있잖아, 어느 정도를.
저기 오마일만 가면 티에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 아, 이거 너 러브스 가서 하든지. 전체 무게는 그 오버가 안 되니까 그 편한 데 가서 해.
아, 그래서 러브스 가면 되겠구나.
어, 어,
어차피 뭐 이거 전체 무게는 맞으니까 이 저거 할 필요는 없으니까는.
그러니까 음, 그냥 점검하는 차원에서, 점검하는 차원에서 그 다시 한번 모든 거 다 그 눈금이랑 이러고 이걸 계산해 보라고.
예, 예.
음,
알겠.
어,
한 세 칸 정도만 더 밀고서
음, 어,
한 사십일로 만들어 놓고 가면 되겠다.
어, 알았어. 빨리 조심히 가. 오늘 이제 세다시티 왔다.
그, 출발하셨어요?
세다시티 이제 세다시티에 기름, 세다시티에서 그 기름 넣고 가려고.
예.
음.
아, 또 혼자 오실 거예요? 같이 가실 거예요?
아니, 같이 가고 있어. 지금 앞에, 그 앞에 가, 같이 가고 있어. 음, 내가 뒤따라가고 있고.
아, 아유, 예?
내가 뒤따라가고 있다고.
어,
그 저랑 똑같네.
어, 알았어.
저랑 똑같아, 똑같아.
어, 조, 조심히 가.
알겠습니다, 예.
음,
예.
음, 트레이닝 기간 동안에 이제 제가 가장 신경 써서 얘기했던 게 이제 무게거든요. 무게. 예, 트레, trucker들이 아, 기본, 기본이에요. 기본. 이게 안 되면은 나머지도 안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무게를 맞추지 못하면은 weigh station에서도 문제가 되고 weigh station에 들어갔을 때 inspection을 받을 확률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죠. 무게가 안 맞으면은. 그렇기 때문에 각 축을 조절하는 거, 전체 무게 배분하는 거, 이런 것들을 수없이 반복하면서 어, 또 스케일을 달아가지고 일일이 확인하면서 이렇게 했는데도, 했는데도, 어, 자꾸 이게 신경이 쓰이는가 봐요. 그래서 다시 더블 체크하고 이제 그러는 거예요. 알, 다 알고 있으면서도 그래요. 다시 한번 이제 또 저한테 이제 물어보고 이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무게에 대한 어떤 것들이 확신이 딱 들었을 때 내가 weigh station을 지나가더라도 들어가게 되더라도 이제 걱정이 없어요. 근데 그것을 정확하게 내가, 내가 가지고 가는 짐에 대한 무게, 무게가 불확실하고 그러면은 계속 불안합니다. 그러니까 weigh station을 진-, 나오기만 해도 불안하고 이제 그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어떨 때는 가끔 이제 뭐 팔만 파운드를 정확하게 이렇게 싣고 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기름을 어 얼마 그때 그 상태에서 기름이 뭐 삼분의 일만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맞춰줬다 그러면은 이제 기름을 이제 더 이상 더 많이 넣으면은 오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허용 오차도 이제 봐주기는 봐지는데 그것은 그 사람들의 마음이에요. 그 디오티 inspector가 보기 나름이에요. 그 사람들은 규정은 무조건 팔만 파운드에서 일 그램이라도 일, 일 파운드라도 어, 넘어가면은 일단은 위반은 위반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자기들이 뭐 내구적으로 그, 그 상태에서 얼마를 봐준다 이런 것은 없겠죠. 그래서 이제 통상적으로 어, 뭐 오백 파운드까지는 그냥 경고장 주고 뭐, 뭐 천 파운드가 넘어가면은 이제 뭐 티켓 끊고 이제 이런 경우도 있고 그러는데, 그것을 그 법으로 이렇게 일관성 있게 그렇게 적용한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 사람이 그 상황에 따라서 기분 나쁘면은 <laughs> 그냥 일, 일 파운드라도 오버되면은 그냥 위반이라고 우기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뭐 기름을 이제 만약에 더 채워버려 가지고 오버 됐다 이거예요. 뭐 백 파운드라도 오버, 오버 됐다 그러면 내내 이제 지나갈 때마다 이제 그게 신경이 쓰이는 거죠. 불안한 상태가 돼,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드라이빙을 할 때 내 마음의 심리, 심리가 어떤 식이든 무슨 일이 있었던 불안하면 안 돼요. 그래서 차분하고 아주 모든 걸 다 털어내고 가벼운 마음으로 지금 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드라이빙, 내 앞에 있는 것만 신경 쓰면서 가야지, 어, 안전하게 가는데 도움이 되는 거지. 내가 심리적으로 불안하면은 자꾸 마음이 그쪽으로 가 있기 때문에, 어, 주변의 것들이 보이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조급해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트럭 드라이버들이 너무 무슨 운전을 하든 간에 운전석에 앉으면은 잡념을 다 버려, 버려야 됩니다. 차창 밖으로 다 던져버리고 그냥 현실에 딱 하고 끝나고 나서, 드라이빙 끝나고 나서, 어, 이제 그 다음 일은 걱정해도 되니까 드라이빙 하는 중에는 절대 그런, 어, 잡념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같이, 같이 가지고 가면 안 돼, 안 된다는 거죠. 그러잖아요. 내가 화가 나면은 가다가 확 핸들을 막 꺾어버리고 싶은 막 그런 상황도 생기, 생기잖아요. 순간적으로. 그냥 분에 못 참아가지고. 그래서 순간적인 감정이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어, 통제하기가 힘들죠. 그런 자기가, 자기도 모르게 통제 불능 상태에 이제 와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 자체를 아예 안 하고 가는 게, 예, 좋죠. 그래서 그런, 그런 불안 요소들, 심리적으로 위축되는 상태들을 다 버려내기 위해서는 내가 정확한 규정대로 하고 가고 있다는 것을 내가 자신을, 자신을 해야 돼요. 그러면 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어디를 가도. 근데 내가 뭐가, 뭐가 부-, 불안하고 내가 뭔가가 잘못했고 위반을 했다, 그걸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한, 누가 옆에서 설-, 살짝 건드려도 그게 불안해지는 거예요. 쫄리는 거고. 근데 그런 일 없으면은 뭐 목에 칼이 들어와도 당당합니다.
제가 그 쓰레기들이 아무리 개소리를 해도 내가 신경 안 쓰는 것은 제가 저, 저한테 당당하기 때문에 그래요. 걔네들이 뭐라 그래, 어떻게, 어떻게 얘기를 하든 간에 걔네들 생각이지 그게 제 생각이 아니잖아요. 걔네들은 아무것도 모르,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어디서 주워 들어 가지고 이제 하는 소리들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뭐 그건 지, 자기 그 정신 상태에 따라서 생각이 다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 생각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제 생각, 제 생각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지, 지 생각이 그렇다는데 내가 그 사람 생각을 어떻게 <laughs> 지, 지배를 하겠어요. 그냥 내비둬야지. 그러던지 말던지 <laughs> 내비둬야지. 아, 이제 여기서 이제, 아, 여기서 이제 주유를 또 만땅을 해가지고, 어, 이제 갈 겁니다. 만땅이란 말을 쓰지 마라 그랬는데 그 가득 채워서, 어, 이제 캐나다까지 가려면은 앞으로 이제 한 또 삼천 킬로미터 정도 더 가야 되니까요. 이제 한 번은 또 넣어야 돼요. 음, 완전히, 완전히 wide turn을 하고 있는 <laughs> 우리 드라이버. 초보 때는 저게 wide turn이 아주 습관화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승용차를 <laughs> 집에 가가지고 처음에는 초보 때는 승용차 끌고 다닐 때도 <laughs> 너무 wide turn 해가지고는 애들한테 그냥 소리 듣고 그랬는데, 아, 기름이, 기름 레인들이 꽉 찼네요. 어느 구멍으로 들어가야지 될까요? 어, 여기 있다. 어, 타이어네. 이 아저씨는 다 넣은 건가? 네, 주유하고 가겠습니다.